안녕하세요. 보행금지 견박사입니다. 오늘은 도이치모터스 MINI 강남 매장에 찾아왔습니다. 이 매장에서는 MINI의 전 라인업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해서 나왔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제일 궁금한 게 이 클럽맨이거든요. 이 클럽맨의 컨셉을 잘 모르겠어요.
네. 말씀하신 것처럼 작은 MINI는 뭐 디자인이 이쁜 것도 있고, 컨트리맨이라는 그 모델은 소형 SUV면서도 그런 실용성 면은 또 같이 갖고 있는데, 클럽맨은 3도어에 비해서 차가 작지 않고 실용성도 좀 갖춘 모델이면서 MINI의 그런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장점인데, 트렁크가 특이하게 상하가 아니고 좌우로 열리는 독특한 디자인이 장점입니다.
네. 그쵸. 네. 네. 이렇게 열리는?
가운데로 킥 모션을 해주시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었다가 발을 빼주면 이렇게 또 나머지 문도 이렇게 다 열 수 있고.
알겠습니다. 네. 네. 이야. 시승을 하고 싶은데 예약을 안 했거든요. 혹시 가능한가요?
네네. 미리 예약을 안 해도 시승 차량이 준비가 돼 있다면 언제든지 가능하시고, 부득이한 경우 저희가 또 계신 곳으로 찾아가는 시승을 또 하기도 합니다.
네. 네. 찾아가는 시승인가요, 이름이?
네, 또 요 근래 코로나 때문에 전시장 방문을 꺼려 하신다면 편하게 불러주시면 저희가 계신 곳까지 방문을 또 해드립니다.
네. 네. 매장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제가 근무하고 있는 MINI 강남 전시장인 경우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2005년부터 MINI 판매를 시작한 전시장이기도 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판매량을 많이 하고 있는 전시장이기도 합니다.
네.
제 입으로 좀 말씀드리기 부끄럽긴 한데 JCW 국내 모든 딜러 통해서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딜러이기도 합니다.
JCW. 다음 영상에서 리뷰할 차량이 바로 이 클럽맨입니다. 이상으로 도이치모터스 MINI 강남점에서 보행금지 견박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